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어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공기를 뜨겁게 달궈서 음식을 조리하는 방식으로 오븐의 미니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븐에 비해 간편하고 기름기가 적어 건강에 좋기 때문에 점점 사용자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용량은 이 리터에서 팔 리터 정도가 일반적인데요. 가구수에 따라 고려해봐야 하지만 최소 사 리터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음식물의 양이 많으면 조리 시간도 길어지고 골고루 익히기 어려워서 용량이 넉넉한 것이 좋습니다. 제품 형태는 크게 바스켓과 오븐 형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븐 형태는 대용량 제품이 많지만 세척이 불편하고 단점이 많아서 차라리 전기 오븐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바스켓 형태를 추천드리며 특히 모양이 넓고 얕으며 사각형 모양인 제품이 조리 효율이 높기 때문에 권장드립니다. 코팅 소재로는 테프론이나 불소수지, 논스틱 코팅의 경우 유해성 논란이 있어서 안전성을 생각하신다면 풀스테인리스나 세라믹, 실리콘 코팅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이 시중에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을 고려하신다면 선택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용량과 형태, 코팅 소재 세 가지 요소를 살펴봤는데요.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다섯 가지 에어프라이어 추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샤오미 미지아 엠에이에프 공이입니다. 가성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샤오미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을 보여줍니다. 용량은 삼 점 오 리터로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조리량이 많지 않은 일 인 가구에게 추천드립니다. 테프론 코팅 처리가 되어 있고 분리형 용기와 거름망을 통해 간편 세척이 가능합니다. 열선 보호망으로 위생적이고 자동열 차단 기능을 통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성비 에어프라이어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사 위는 이마트 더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함께 큰 용량까지 갖춘 에어프라이어는 이 제품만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칠 점 이 리터의 대용량 바스켓이 탑재되었고 테프론 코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분리형 용기로 세척이 간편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기능이 있지는 않지만 심플하게 조리 기능에만 초점을 맞춘 효율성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삼 위는 필립스 에센셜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에어프라이어의 초창기 모델을 만든 원조격 브랜드인 필립스 제품으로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육 점 이 리터의 용량으로 테프론 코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분리형 바스켓을 통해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으며 많은 판매량과 좋은 평점을 통해 믿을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원조 에어프라이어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위는 원더스리빙 원더스 쿠킹 올스텐 에이 세븐입니다. 구 리터의 용량이며 올스테인리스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인체에 무해합니다. 분리형 용기와 손잡이를 통해 세척이 간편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성 보호망과 자동열 차단 기능으로 위생과 안전성을 더 올렸습니다. 빠른 조리 속도로 기본 성능이 우수한 편이며 깔끔한 디자인도 훌륭합니다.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키는 고성능 에어프라이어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일 위는 아이닉 아이에스에이 세븐입니다. 칠 리터 용량이며 올스테인리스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인체에 무해합니다. 할로겐 열선을 통해 음식의 속까지 골고루 익도록 도와주며 내부를 볼 수 있는 창이 있어 음식의 조리 상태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선, 보호망과 자동 열차단 기능, 열차단 손잡이로 안정성을 더욱 올렸습니다. 모든 면에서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 최고의 에어프라이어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에어프라이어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